퇴근 후 머릿결 관리가 너무 힘들더라고요. 그래서 이런 걸 가져와 봤습니다. 가히 공주부양 샴푸 매니아 엑스트라 볼륨 부스터인데요. 무려 오백 밀리리터 함께 메디일 세럼도 증정해준다고 하더라고요. 바로 사용해봤는데 거품이 정말 풍부하더라고요. 두피 타입이 지성인 저에게 딱 맞는 느낌이었어요. 머릿결이 부드러워지는 걸 느끼면서 기분까지 좋아졌답니다. 향도 만족스러워서 매일 쓰고 싶은 아이템이에요. 가히 샴푸 덕분에 관리가 훨씬 쉬워진 것 같아 너무 기쁘네요. 오늘도 귀찮음을 해결했으니 이 아이템도 오 점 줄게요. 퇴근하고 집에 가는데 머리가 너무 푹 꺼져서 고민이더라고요. 그래서 이런 걸 가져와 봤습니다. 바로 가히 공중부양 볼륨 부스터 샴푸인데요. 머리 볼륨을 살려준다고 하더라고요. 사용해보니 거품이 정말 풍부하더라고요. 하지만 향은 기대에 못 미쳤고 머릿결 개선은 아쉽게도 잘 안 되었어요. 그래도 두피 타입에 맞게 사용해보니 나름 괜찮았던 점도 있었습니다. 가히 공중부양 볼륨 부스터 샴푸 덕분에 조금이나마 피로를 풀 수 있었던 것 같아서 기쁘네요. 오늘도 뻣뻣한 머릿결을 해결했으니 이 아이템도 삼 점 줄게요. 퇴근 후 머리 감는 게 항상 번거롭더라고요. 그래서 가히 공주부양 샴푸 볼륨 동상이몽을 가져와 봤습니다. 이 제품은 삼십 밀리리터 소용량으로 두 개 세트로 구성되어 있어요. 사용해보니 정말 놀라운 효과를 느꼈습니다. 샴푸를 바르고 나니 머리가 정말 풍성해지는 느낌이었어요. 특히 볼륨감이 좋아서 스타일링이 훨씬 쉬워졌답니다. 향도 은은하게 좋고 사용 후 머릿결이 부드러워져서 기분까지 좋더라고요. 가히 공주부양 샴푸 덕분에 편안한 샤워 시간이 된 것 같아 너무 기쁘네요. 오늘도 귀찮음을 해결했으니 이 아이템도 오 점 줄게요.